안녕하세요. 이십사 인치입니다. 이십사 인치 바퀴 하나, 바퀴 하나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네, 저희 회원분께서 주문하셨고요. 박스 뜯으니까 서비스로 육각렌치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또 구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전화 케이스. 그 다음에 본체, 본체, 네, 프레임과 wheelset, 요 프레임 포크라고 하는데 포크 밑에 요게 wheelset이죠. Wheelset. Wheelset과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전거는. 그 다음에 안장, 안장 내에 어, 포크랑 연결되는 부분과 seat post, seat post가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페달, 페달, 페달이 오면서 비닐이 빠졌네. 네. 페달, 좌우 페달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비닐이 있는데 뜯어서 여기 보시면 미즈 자전거, 미즈 자전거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사단법인, 예, 사단법인 일본 일륜차 협회 인정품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일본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네, 옆에는 얼티밋이라고 자전거 모델이에요. 이게 미즈 얼티밋 이십사 인치. 네, 이거는 클램프, 볼트 두 개짜리 클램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잘라진 부분이 있죠? 거기가 뒤입니다. 뒤. 뒤. 여기를 뒤로 놓고 딱 보시면 좌우가 구분이 되죠. 좌우. 그래서 여기 크랭크, 크랭크에 보시면 안쪽에 엘, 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안장을 먼저 조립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뒤를 구분한 다음에 안장을 딱 떼줍니다. 일단은 대략 떠서 움직이지 않게 어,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줍니다. 네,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 좌우 페달을 확인합니다. 여기에 R, L 써 있습니다. 써 있습니다. 그래서 R은 오른손, L은 왼손에 들고 돌려줍니다. 자, 두 개를 싹 돌려주면 잘 들어갔습니다. 그럼 좀 들어갔어요. 한 두세 바퀴 돌린다면은 들고 돌리면 됩니다. 돌리면.
잘 조여졌죠? 페달 조이는 렌치가 있죠? 네. 해놓고 앞쪽으로, 이거는 오른 나사 왼 나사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앞쪽으로는 조여지고 뒤쪽으로는 풀리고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시계 방향 조이고 시계 반대 방향 풀리고 이 개념으로 하시면 나중에 이거 페달, 어, 교체하실 때 하나는 풀리고 하나는 조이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앞으로는 조여지고 뒤로는 풀린다, 이 개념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앞쪽으로 계속 조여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꽉 안 조이셔도 돼요. 적당히 조여주시고요. 네. 그러면 일단 조립 다 끝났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게 이제 공장에서 온 거다 보니까 혹시 몰라서 이런데 휠셋과 휠셋과 어, 프레임이 연결된 볼트 네 개 있거든요. 네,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 가지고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 가지고 이건 이제 원래 다 조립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간혹 이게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참 새거 조립할 때 제가 한 번씩 살짝만 다시 조여줍니다. 그리고 이 안장, 안장 밑에 십 밀리미터 볼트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 이것도 타다 보면 좀 풀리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처음 새거 사셨을 때 십 밀리미터 공구를 이용해서 한 번씩만 살짝 다시 한번 조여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공기압을 체크, 체크하겠습니다. 공기압. 거의 공기가 지금 없어요. 네. 타이어에 보시면 타이어에 정보들이 있습니다. 타이어에 잘 보시면 이십사 곱하기 일 점 칠오, 이십사 인치의 이 두께는 일 점 칠오고요. 보시면 공기압이 써 있습니다. 사십에서 육십오 피에스아이 이렇게 써 있죠. 이 점 칠오에서 사 점 오 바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여기 타이어에 써 있으니까 그거를 참조하셔서 공기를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제 높이에 맞춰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클램프 조이실 때는 한, 아래나 위 하나만 꽉 조이지 않고 아래 조이고 또 위에 거 조이고 아래 거 조이고 위에 거 조이고 이렇게 교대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걱정하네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사이에서 마체로 생기네.